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커넥티드 어플을 설치하고 회원 가입하고 차량이랑 연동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함께 가시죠. 오늘 미니 커넥티드 설치 방법에 대해서 함께 해주실 미니 삼성지점의 김솔지 주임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시장의 김솔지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니 요정 컨텐츠에 저를 출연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러면 함께 설치 방법에 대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고싱. <laughs>
고고싱! 시작하겠습니다. 미니 커넥티드 어플 설치해 볼 건데요. 앱스토어에 가셔서 미니를 검색해 줄게요. 영어로 미니, 미니를 검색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는데 여기에서 요, 이 모양의 어플을 다운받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플 설치가 다 돼서 미니 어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로그인 또는 등록 요거를 눌러서 회원가입을 해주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솔지 주임님께서 네,
네, 해보겠습니다. 영문으로 작성하나요? 한글로 해도 상관없을까요?
네, 저는 뭐 이름이 김, <laughs> 성이 솔, 솔씨.
알겠습니다. 아, 이름이었네요. 아. <laughs> 솔지김.
<laughs> 현재 사용하시는 메일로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 메일로 들어가셔서 이 아이디를 활성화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로그인이 가능한 원래 이용 중이신 이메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밀번호는
다 동의, 동의, 동의? 필수더라고요. 다 필수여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비밀번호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아, 그렇다면 좋습니다.
골뱅이 하나 넣을까요? 네, 그렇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회원 가입. 이제 아까 입력해 주셨던 이메일 들어가가지고 이 아이디를 활성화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아, <laughs> 아. <laughs>
<clears throat> 이렇게 미니 아이디 활성화라는 메일이 왔는데 여기에서 이 활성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미니 아이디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어플로 여기에서 로그인을 눌러가지고 로그인. 이거는 그냥 네 자리 비밀번호를 지금 설정해 주시면 돼요. 다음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를 이용하시려면 대부분 동의를 해주셔야지 원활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 동의를 눌러줄게요. 다음, 다음. 이제 미니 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내 미니 추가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차량 추가라고 나오고 브이아이엔은 차대번호고요. 차대번호를 열일곱 자리를 입력해달라고 하는데요. 차대번호 전체를 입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대번호는 운전석 도어를 여시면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차량 차대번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고 계신 등록증에도 보시면 등록번호, 차량명, 그리고 차대번호가 바로 밑에 있거든요. 요거를 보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다 입력하셨으면 여기에서 계속하기를 눌러줄게요.
아, 여기에서 이제 차량 확인 그리고 보안 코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는 차량 전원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지구본 모양이 있어요. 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들어가 주시면 미니 커넥티드라고 뜨고 미니 메시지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서 내 정보 미니 커넥티드 보안 코드에 들어가 주시면 보안 코드가 여섯 자리가 나오는데요. 그거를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all good 하고 뜨는데요. 차량에서 업데이트됨 삼월 십육일 열두 시 사십육 분에 업데이트가 됐고요. 상태 확인 궁금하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은 잠금이 해제된 상태고 모든 문이 닫혀 있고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주차하고 내가 집에 올라왔는데 문을 잠그고 왔나? 이렇게 좀 헷갈리실 때가 있잖아요. 저는 많거든요. 그럴 때 여기에서 모든 문이 잠겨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이제 후드는 열려 있는지 썬루프는 열려 있는지, 비가 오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데 걱정이 되네 뭐 이럴 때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문이 열려 있다면 잠금 버튼으로 문을 잠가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잠금 상태가 잠금 해제됨이니까 잠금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차량을 잠그시겠습니까? 원격 기능에는 몇 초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차량이 이렇게 잠겼습니다. 그리고 체크 컨트롤 메시지에도 엔진 오일을 언제 갈면 좋은지 이런 것들이 뜨는데, 지금 가장 가까운 서비스 필요한 부분이 제일 먼저 뜨는 것 같아요. 이 점검해줘야 되는 것 중에 엔진 오일이 제일 가까운 그 주기라서 이렇게 떠 있는 것 같고요. 뭐 배출가스 검사나 이런 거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잠금 해제, 이제 전조등을 켜고 끌 수가 있고요. 이거는 크락션을 올리고 크락션을 원격으로 올릴 수가 있고, 이 바람개비 모양은 송풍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시동을 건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시원한 바람과 아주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너무 더운 날 뭐 이제 송풍을 원하신다면 원격으로 미리 송풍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잘 되는지 이 크락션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크락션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크락션 같은 경우에는 약간 delay가 있는데 이게 지금 연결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이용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모델 정보 확인이나 드라이버 가이드 이런 거 보면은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차대 번호에 맞는 설명서가 다운받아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동해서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으로 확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차량의 위치가 엄청 정확하게 나와요. 지금 여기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미니 전시장 정확하게 뜨고 있고요. 뭐 이것저것 한번 다 눌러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나의 정보. 저는 이 잠금 해제 버튼이 진짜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아요. 송풍 기능이랑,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랑 이런 것도 지금 차량이랑 아주 동일하게 생각보다 정확하게 뜨고 있습니다. 이 지금 차량의 모양이 저희가 지금 시연하고 있는 차량이 시승차인 클럽맨 S 모델이고 그린 컬러의 모델인데요. 이게 차대 번호에 이미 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의 차량이랑 동일한 차량의 이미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제 거 같은 경우에는 클럽맨 제이씨더블유로 이렇게 뜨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휠이랑 데칼 디자인까지 다 똑같이 뜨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솔지 주임님이랑 함께 알아보고 왔는데요. 이거 외에 추가적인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알아보고 답변해 드릴 테니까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솔지 주임님 감사드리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다음에도 출연 부탁드립니다.
재밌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